안녕하세요. 고양이 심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의 먹는 속도와 식사 리듬이 심리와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문제 파악입니다. 고양이가 밥을 빨리 먹거나 늦게 먹는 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. 이 속도와 리듬에는 심리적 상태와 환경적 요인이 그대로 반영됩니다. 첫째, 밥을 급하게 먹는 고양이는 구토나 소화장애를 자주 겪습니다. 둘째, 먹는 속도가 지나치게 느린 고양이는 불안이나 경쟁 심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불규칙한 식사 리듬은 고양이의 스트레스와 공격성을 높입니다. 넷째, 다묘 가정에서는 먹는 속도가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다섯째, 집사가 이를 단순한 편식이나 습관으로만 여긴다면 문제는 점점 심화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원인 분석입니다. 첫째, 고양이는 야생에서 여러 마리와 경쟁하며 사냥한 먹이를 먹던 습성이 있습니다. 이 경험이 본능으로 남아먹는 속도에 영향을 줍니다. 둘째, 불안정한 환경이 원인입니다. 소음, 낯선 냄새, 사람의 방해가 있으면 고양이는 급히 먹고 숨으려 합니다. 셋째, 다묘 환경에서의 경쟁입니다. 다른 고양이가 빼앗을 수 있다는 불안은 급식으로 이어집니다. 넷째, 과거 학습 경험에 의해 천천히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. 먹는 중 방해를 자주 받거나